김해 장유에 있는 쓰레기 소각장의 증설 여부를 두고 주민 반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김해시는 소각장 운영에 따른 주민지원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제대로 확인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송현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루 이백 톤씩 김해시의 쓰레기를 처리하는 소각장입니다. 바로 옆에는 김해시가 주변 주민들의 복지시설이라고 지은 골프 연습장이 있는데 위탁 운영 방식이 문제입니다. 위탁 운영자에게 김해시는 이십 년이나 임대계약을 맺어 관련 조례를 어겼고 임차금액 십억 오백만 원도 지역 주민들의 복지를 위해 쓰여야 하지만 일부 주민들에게만 혜택이 돌아갔습니다.
십억 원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십억 원이 어떻게 사용됐는지는 지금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 베일에 가려 있습니다. 상태가 이런데도 불구하고 김해시에서는 어떠한 행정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으므로.
또 계약서에는 골프 연습장이 주민 지원 사업인 만큼 주민에게 할인 혜택을 주도록 되어 있지만 확인해보니 할인 혜택은 없습니다.
면민들에 대한 이제 할인, 할인 이런 건 없고요.
예, 그거는 따로 없고 그 대신 전체적으로 그냥 다 사게 하고.
엄연히 관련 조례 위반이지만 김해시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오히려 소각장 옆에 쓰레기 처리 시설을 확충하겠다는 입장.
기존에 있는 시설을 활용하면은 예산이라든지 새로 신규 지역을 지정해서 하는 것보다도 훨씬 예산이 작게 들어갑니다.
아파트 밀집 지역인 주변 주민들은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머리 아프다 그러고요. 뭐 어떤 사람들은 아 이래가 살겠나 그리고 마스크 끼고 다니는 사람들, 이 도, 도대체 이게 무슨 냄새가 이러면서 마스크 끼고 다니는 사람들, 아니면 뭐 두통.
게다가 소각장 노조는 고용 보장을 요구하며 육 일째 파업 중이어서 김해시의 쓰레기 행정이 난맥상을 겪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